기출 Best 육 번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식 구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시면 문제가 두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 건데요. 이 차식이 있습니다. 그 이 차식에 한번 쓸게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는 이 차식에 a라는 다항식을 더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먼저 a란 다항식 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일 학년 때 일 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과정 속에서 이항이라는 과정 어, 기억하실 겁니다. 똑같아요. a가 아닌 항들을요 모두 나머지 변으로 옮겨보자라는 겁니다. 그냥 옮기는 것이 아니라 부호를 바꿔서 한번 시간 써볼게요. 기존에 있는 식에서 좌변에 있는 값을 옮겨보자. 부호를 바꿔서. 괜찮죠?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동량 계산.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다. 그래서 선생님과 a라는 이 차식 다항식을 구해봤다라는 것이죠. 나쁘지 않죠? 음, 똑같은 방법으로 쌤이랑 자, 두 번째입니다. 이 차식 x, 삼 엑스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에서 이번에는요 이 차식 b를 뺐습니다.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된대요. 마찬가지로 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뭐, 뭐 여, 여러 개를 왔다 갔다 하지 말고요. 어차피 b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b를 제외한 나머지의 값을 먼저 이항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b가 남겠죠. 음. 자, 플러스 이. 다음에 이항했으니까 부호를 바꿔서 옮겨주시는 겁니다. 그럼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이 엑스 없어진다, 그치? 어, 이도 없어지는데 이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b가 얘니까 b의 값은 마이너스를 곱했다 삼 엑스 제곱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잘하셨어요. 이렇게 구하시는 것이 제일 깔끔합니다. 문제는요, 마이너스 a와 b를 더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선생님이 조금 오른쪽으로 갈게요. 그러므로 삼 번. 자, 삼 번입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값이고요. a에다가 마이너스를 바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쓰고 갈까, 쌤이랑 서술형 때문에. 자, 삼 엑스 플러스 이고요. b를 더하니까 자, 그렇지. 부호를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라는 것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부호를 바꿔줘야지 라고 간단하게 생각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정답은 사 번에 있겠다. 잘하셨습니다. 자, 꼼꼼하게만 우리 친구들이요 계산해 주시고요. 일 학년 때 배웠던 이 항이라는 과정이 성립이 된다라는 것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